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전도함이 설득력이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스펙과 포장의 시대입니다. 내용물보다 포장지가 더 화려해야지 팔리는 시대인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더 유창한 말솜씨, 더 세련된 논리, 더 화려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에게 열광을 하곤 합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말씀의 본질보다는 설교자의 유머나 감동적인 예화 혹은 세련된 프로그램에 더욱더 관심을 쏟기도 합니다. 오늘 보고 있는 고린도 역시 수사학과 철학의 도시였습니다. 말을 잘하는 것이 곧 권력이었던 그곳에서 당대 최고의 지성인이었던 바울은 정작 자신의 가장 큰 무기인 지식과 언변을 내려놓겠다라고 선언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이 역설적인 고백을 통해 우리가 회복해야 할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세 가지 대지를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복음의 핵심은 화려한 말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입니다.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작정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작정하였습니까? 자신의 뛰어난 학문과 철학적 지식을 사용하지 않기로 결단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본질인 십자가가 인간의 화려한 말재주에 가려질까 두려웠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다이아몬드를 가장 돋보이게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화려한 금박지로 감싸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검은 벨벳 천 위에 올려놓았을 때 다이아몬드의 빛은 가장 영롱하게 빛나는 것이죠. 바울은 자신이 검은 천이 되기를 자처했던 것입니다. 투박하고 단순하더라도 그 위에 놓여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오롯이 드러나기를 원했던 것이죠. 오늘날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까? 아니면 예수님도 필요하지만 세상의 성공과 명예와 인정이라는 포장지가 더 필요하다라고 느끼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은 나의 세련됨이 아닌 것입니다. 피 묻은 십자가, 거칠지만 생명이 있는 그 복음의 원석이 필요한 것입니다. 나의 삶의 목적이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드러내는 것이 될 때 비로소 우리 삶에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약함과 두려움 속에서 온전히 드러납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의 솔직한 고백이 나오는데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이것은 우리가 아는 위대한 사도 바울의 모습과는 거리가 먼 모습입니다. 그는 천하를 호령하던 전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 앞에서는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라고 고백을 했죠. 자신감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도 깊은 영적인 의도가 숨겨져 있는데요. 이어지는 사 절과 오 절이 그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떨었던 이유는 혹시라도 성도들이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바울이라고 하는 인간의 매력에 빠질까봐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자신이 너무 말을 잘해서 사람들이 그것을 믿는다라면 그것은 바울의 팬이 되는 것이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철저히 자신의 힘을 뺐습니다. 자신의 약함을 오히려 드러냈던 것이죠. 내 힘이 빠져야지만 성령님께서 일하실 공간이 생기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기드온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은 십삼만 오천 명의 적군 앞에서 기드온의 군사를 삼만 이천 명에서 단 삼백 명으로 줄이셨습니다. 이유는요, 단 하나였습니다. 사사기 칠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하나님은 우리의 스펙을 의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떨림과 약함을 사용하시는 분이시죠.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하셔야만 합니다. 라고 손을 떠는 그 겸손한 고백 위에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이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참된 지혜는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를 미련하다라고 말합니다. 죽음으로 세상을 구원한다는 논리를 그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것이 감추어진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하면서 구 절과 십 절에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인간의 아이큐나 경험을 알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눈으로도 귀로도 이성으로도 감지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직 성령님만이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통달하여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내 머리를 굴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조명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 내 눈을 열어주옵소서. 십자가의 비밀을 알게 하옵소서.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성령을 의지할 때 세상은 알 수도 없고 세상은 줄 수도 없는 하늘의 지혜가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교회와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 더 화려한 프로그램이나 더 세련된 시스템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십자가 복음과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바울과 같이 나는 예수님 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라는 거룩한 결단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약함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더 의지할 때 우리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강한 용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인간의 지혜를 내려놓고 성령의 능력으로 옷을 입어 십자가의 도를 세상에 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 우리가 붙들어야 할 진정한 능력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그동안 십자가라는 보석보다 그 겉을 감싸는 화려한 포장지에 더 마음을 빼앗기진 않았는지 살펴보고 회개를 합니다. 사람의 지혜와 말재주를 의지하며 나를 드러내고 나의 모습을 자랑하려 했던 이 교만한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게 하옵소서.
또한 나의 약함과 두려움과 떨림이 부끄러움이 아니라 도리어 성령의 능력이 머무는 통로가 됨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 힘을 빼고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 위에 굳건히 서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